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오늘은 어머니를 대신해서 제가 두부를 이용한 아주 맛 좋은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깻잎의 향과 두부의 고소함이 아주 잘 어울리는 음식이니까 집에서 꼭 따라해보세요. 먼저 두부를 잘 으깨줍니다. 당근도 얇게 썰어주시고요. 양파도 반 개만 다져주세요. 재료를 섞은 통에 기름기를 뺀 참치도 넣어줍니다. 소금 간을 하고 잘 섞어주시면 돼요. 계란 2개도 풀어주시고요. 부침가루 한 컵도 부어주세요. 그리고 깻잎에 부침가루와 계란을 묻혀주시면 됩니다. 부침가루와 계란이 잘 묻혀진 깻잎에 속을 넣어서 접어주세요. 다음에 프라이팬에 구워주시면 정말 산뜻하고 맛있는 요리가 탄생합니다. 어느 정도 앞뒷면으로 잘 익으면 꺼내주시면 돼요. 짠! 정말 맛있는 요리가 탄생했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